안녕하세요. 수입차 비교 전문 업체 자판입니다. 오늘은 유월 폭스바겐 모델별 최대 할인 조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달은 유월 분기 마감달이기 때문에 수입차를 생각하셨던 분들은 높은 할인을 기다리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전월 대비 모델별 할인 조건이 어떻게 다른지, 어떤 모델들이 할인 혜택을 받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달 폭스바겐 구매하시는 분들은 body protection 프로모션도 한번 챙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적용 모델은 제타 티구안 모델로 개별 문의 주시면 상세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최고의 가성비 차량 제타부터 알아볼게요. 제타 모델의 경우 이십삼 년식 모델은 지난달 대비 할인 소폭 감소했습니다. 반면 이십사 년식 모델은 지난달과 동일한 할인 유지하고 있네요. 추가적으로 폭스바겐 파이낸셜을 이용하고 할부를 사용하면 칠 점 칠 퍼센트의 이자 지원 프로모션이 추가되었는데요. 하지만 초기 비용에 따라 차량 견적 차이가 발생할 수 있어 꼼꼼하게 비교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희 자판으로 문의 주시면 공식적인 할인 조건 외 자판에서 추가 할인 혜택까지 도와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골프입니다. 지난달과 비교했을 때 할인폭이 조금 줄었는데요. 특히 프레스티지 모델의 경우 할인 금액이 약 백삼십만 원 정도 줄어들었습니다. 분기 마감달 높은 할인 기다렸던 분들은 조금 아쉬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희 자판으로 문의 주시면 기본 할인 외 마진을 줄여서라도 최대 조건 맞춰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아테온 모델을 살펴보겠습니다. 아테온은 지난달과 동일한 할인 조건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량 희망하셨던 분들은 선점하셔도 되는 모델 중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디포 프로 모델의 경우 지난달에는 할인 조건이 별로였는데요. 이번 달에는 무려 팔백만 원의 할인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차량 희망하셨던 분들은 이번 달 선점하시면 될 것 같네요. 세부적인 사항은 언제든 저희 자판으로 문의 주시면 항상 최적의 조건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티구안 모델도 살펴보겠습니다. 티구안은 프리미엄 모델은 지난달과 동일하지만 프레스티지 모델의 경우 할인이 이백사십만 원 증가하여 오백오십만 원의 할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올스페이스 모델은 지난달에는 신형 모델이라서 할인 조건이 없었는데요. 이번 달에는 삼백만 원의 할인 혜택이 추가되었습니다. 제타 모델과 마찬가지로 이자 지원 프로모션과 body parts protection 프로모션이 추가되었습니다. 투아렉 모델은 신형 모델이 출시 예정으로 잡혀 있어 정확한 할인 정보는 없습니다. 국내 출시되면 빠르게 내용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폭스바겐의 할인 조건과 혜택들을 종합해보면 두 가지 모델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제타와 티구안입니다. 제타는 이십삼 년식 모델의 할인은 감소했지만 이십사 년식 모델은 동일한 할인 혜택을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프로모션이 있습니다. 티구안은 프레스티지 모델의 할인 혜택이 크게 증가했으며 올스페이스 모델도 추가적인 혜택이 가장 큰 특징인 것 같네요. 다음에도 더 좋은 자동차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